빠블리 이벤트엔 언제나 진심인 현이입니다. 할로윈 호텔 당첨자분이 기부를 해줬습니다. 이름도 귀엽게 지은 햄스터입니다. 옥수수콘을 구매해야 얻을 수 있는 현질 펫입니다. 너무 귀여운 펫이라 갖고 싶은 친구들 많죠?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야 이벤트 참여 기회가 많아집니다. 이름이 찍찍인 햄스터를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눔할 펫은 타는 능력이 있습니다. 현질 펫인데 타는 능력까지 있으니 무과금인 친구들은 꼭 참여해야겠죠.
예!
이벤트 참여 방법은 로블록스 아이디와 미션 단어를 포함한 댓글을 작성하면 됩니다. 기부해준 친구에게 다시 한번 감사 인사 전합니다. 집을 잘 꾸미시는 것 같던데 집 잘 꾸며지면 초대해주세요. 미션 단어는 찍찍입니다. 햄스터와 어울리는 이름이죠. 기부자분이 이쁜 이름을 지어주셔서 그대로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기부하려는 빠블리들이 많아서 행복한 고민에 빠진 현이입니다. 행복한 고민을 하게 해준 기부자분들에게 감사 인사 전합니다. 빠블리 여러분, 이벤트 참여 계속하실 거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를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